민준의 손을 뿌리친 하윤은 홀로 카페를 나섰다. 쏟아지는 비를 맞으며 걷는 그녀의 얼굴에는 더 이상 눈물이 흐르지 않았다. 차갑게 식은 결심만이 그녀의 마음을 가득 채웠다. 아버지의 진실 반드시 내 손으로 밝혀내겠어. 한편 민준은 서 회장을 거세게 몰아붙였다. 하윤 씨 아버지께 무슨 짓을 하신 겁니까? 사실대로 말씀해주세요. 하지만 서 회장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아들을 노려보았다. 그 애는 위험한 아이야. 당장 헤어져. 그날 이후 하윤은 20년 전 아버지가 연루된 사건을 파고들기 시작했다. 낡은 도서관에서 밤을 새워가며 당시 신문 기사들을 뒤지던 그녀는 재판 직후 갑자기 사라진 목격자에 대한 짧은 기사를 발견했다. 하윤의 움직임을 눈치챈 서 회장은 그녀의 숨통을 조여왔다. 하윤은 아르바이트 자리에서 해고당했고 살던 단칸방에서도 쫓겨났다. 서 회장은 돈과 권력으로 하윤을 완전히 짓밟을 수 있다고 믿었다. 어머니를 믿을 수 없었던 민준 또한 비밀리에 움직였다. 그는 사람을 고용해 20년 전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사랑하는 여자와 존경했던 어머니 사이에서 그는 괴로워했다. 모든 것을 잃고 공원 벤치에 망연자실 앉아있는 하윤에게 한 노신사가 다가왔다. 자네가 박 기사의 딸인가? 자신을 아버지의 옛 동료 변호사라고 소개한 그는 아버지의 무죄를 믿는다며 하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다. 두 사람은 낡은 변호사 사무실에서 밤낮으로 사건을 재구성했다. 변호사는 당시 증인이 서 회장의 회사로부터 거액의 돈을 받고 위증을 한 뒤 해외로 도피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냈다. 민준 역시 조사원으로부터 결정적인 보고를 받았다. 어머니의 계좌에서 증인에게로 거액이 송금된 내역이었다. 부정하고 싶었던 진실이 눈앞에 펼쳐지자 민준은 무너져 내렸다. 새로운 증거를 확보한 하윤은 마침내 아버지의 재심을 청구했다. 그리고 기자회견을 열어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당당히 외쳤다. 서 회장은 20년 전 제 아버지를 파멸시킨 범인입니다. 이제 싸움은 세상에 알려졌다. 궁지에 몰린 서 회장과 모든 진실을 알게 된 민준. 사랑과 복수, 가족과 정의의 갈림길에서 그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거대한 폭풍이 마침내 그들 세 사람을 집어삼키려 하고 있었다.